자, 뭐야? 동영상을 왜 보냈어? 뭐야 이건? 뭔데 보냈어? 이 동영상 뭐야 이거? 어? 왜 보냈어? 자, 한번 보자 한번. 뭐야? 그 인간이 알고 싶다? 목시코리 모코 대단하구만. 그를 조사해보았습니다. 뭔데 이거? 뭐야 이게? 모코의 어둠 속 등불 같던 아름다운 일대기 지금 시작합니다. 때는 옛날 때려줘 TS. 설마 아니겠지? 야, 설마 파스칼 뭐? 파스칼 풀잠지 찍었던 거? <laughs> 너 진짜 내가 본 관종 중에 네가 탑인 것 같아. 탑 관종. 본인을 위해서 본인에게 영상을 만들다니. 야, 너는 인정한다. 너를 내 방송의 탑 관종으로 임명할게. Top of top 관종. 관종 중에 탑 목시코리. 야, 어떻게든 관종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그렇지, 네가 좀 힘들었겠지. 뭐 클로에 성애자고 뭐 루리 성애자고, 너보다 대단한 사람들이 자꾸 나타나니, 너의 입지가 자꾸 좁아져지고 사람들에게 너는 자꾸 잊혀져만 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네가 영상까지 만들었구나.
얘는 또 왜 이렇게 오래 싸운대야. 왜 이렇게 오래 싸워 또. 스킬 영상이랑 스킬 사진 또 보냈다고? 자, 첫 번째부터 갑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모바일 우측 상단 추천, PC는 우측 하단 추천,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갑니다. 첫 번째부터 하래. 자, 꽐라 아리 코리형 화이팅 고마워요. 자, 여기 나오네요. 5시 축하드립니다. 플라튼 나왔네요. 아, 코리. 아, 코리. 오늘 플라튼 하나 나올 것 같더라. 목시코리가 갖고 와네요. 축하드립니다, 플라튼. 야, 씨. 모코 이거, 씨. 샤오. 호킨. 아, 플라튼. 부럽다. 부럽다. 내 플라튼이 일로 왔네. 부럽습니다. 계속 갑니다. 자, 1500개째. 하래. S급. 아, 카드가 잘 나오는데? 요거 한 방에. 유리, 밍밍 슬리퍼, 제인, 웬디. 자, 하나, 둘, 세 장. 자, 잘 나온다는 한시. 스피나, 클로에, 소교, 블랙로즈. 다 역해네. 자, 3000개째죠. B등급 되고요. 잘 나온다는 2시. 호킨, 하영, 가운데 라이언 축하드립니다. 자, 계속하죠. 11번째. 4시. 까레론, 비담, 조커. 자, A급 되고요. 모코야, 이거 A급 받을래? S급 받을래? 모코님, A급 받으실 겁니까? S급 받으실 겁니까? 에이스랑 제이브 누구 좋나요? 둘 다 좋죠. 칼정수 A급 가죠. 오케이. 한방에 소희, 세인, 벨라. 자, 또 갑니다. 7이 남았어요. 하라.
플라트 하나 나왔으면 일단은 이득이야. 자, 7시, 5시, 멜키르 육성 축하드립니다. 멜키르 멜정수 육성 축하드립니다. 오늘 루뽑조 잘 되네 뭔가. 자, 좋은 스니퍼. 자, 6회 남고요. 또 갑니다. 2장. 자, 멜키르 나온 5시 없고 바로니. 자, 백각 가운데 용 5회 남고요. 하나, 둘, 3장. 자, 12시 리나, 8시 풍연, 데릭 블랙로즈. 자, 1000개만 더 합니다. 하나, 둘, 3장. 자, 아까 멜키르 나왔던 5시 데릭. 여포 축하드립니다. 여포, 어이! 여정수, 연정수. <laughs> 여정수, 연정수 축하드립니다. 여정수, 연정수. 야, 뭐 여포랑 연희가 뭐 한꺼번에 튀어나와버리네. 계속 가죠. 3회. 4장. 자, 4시. 1시. 조커 제인. 밑에는 과연 헬레니아. 아. <laughs> 안 돼. 파스칼 안 돼. 아, 왜 안 나오나 했다. 파스칼. 아씨, 5성짜리 파스칼 나오고 있네. 자, 두 번 더 갑니다. 아. 자, B등급. 자, 하나, 두 장. 한 방에. 유리. 실비아. 자, 마지막. 라스트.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두 장. 자, 잘 나온다는 6시. 케이크. <laughs> 7시에. 아. 이거 뭘까? 이거 뭘까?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250분 보고 계시거든요. 네, 모바일 우측 상단 추천, PC는 우측 하단 추천입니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우리 유튜브 지금 300분 보고 계신데 여러분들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일매일 생방송하고요. 매일매일 편집된 영상 올려드리니까 구독하시면은 알람이 갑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도 고맙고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아프리카는 한 방에 클라한 축하드립니다. 클라한.
클란 또 5성을 먹었네. 자, 한 번에 엽니다. 가운데 내리까지. 자, 요렇게 아킬라 소환권까지 받았고요. 1000개 그냥 다 털까? 다 털래? 1000개? 털까? 털래? 오케이. 자, 마지막 1000개 또 갑니다. 하래. 언제 꽉 차는 거야 이거? 자, 하나 둘 세 장 한 방에 하래. 축하드립니다. 아까 보니까 바네사가 44인가 48인가 그랬던 것 같거든? 내가 볼 때 48이었으면 지금 만렙 된 거야. 축하드립니다. 아마 만렙 됐을 거야. 48이었던 것 같아, 아까 봤을 때. 한 방에. 하나, 둘, 세 장. 한 방에. 유리, 유이, 레이, 밍밍. 아, 꽉 찼네. 장을 못 올라가는구만. 이미 50? 아이씨. 아, 왜 또 얘야. 아, 참, 정말. 뭐? 금손? 뭐가 금손이야, 파스칼 뽑은 게. 참, 어이가 없네. 파스칼 보고 금손이란다. 아유, 진짜, 야. 중요합니다. 아킬라가 나와야 돼. 자, 나이트크로운 소환권. 하나, 둘, 셋, 하래! 축하드립니다. 아, 얘 운이 왜 이렇게 좋냐, 이거.
이 전투를
야, 이거는 뭐, 씨. 아킬라 32. 자, A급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델론즈 축하드립니다. A급에서도. 자, S급에서 이제 좀 플라튼 같은 게 나오면 좋을 텐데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래! 요라, 아.
내가 널 지켜줄게.
<laughs> 아, 코리. 아, 신규 상황 표시 나와버렸네. 요랑. 아유, 막 얘 막 난리 난다 오늘. 축하드립니다. 뭐 세나 선택권도 있고 뭐. 나갈게요. 목시코리가 이렇게 운이 좋을 줄이야.